근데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 캣냅 성우님이 바로 소이어 박사 목소리도 같이 했던
로그 종료.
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BLUECLUB에도 정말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 영상이 많이 쌓였고요. 하지만 그 영상 모든 곳의 끝에 댓글에는 항상 이 질문이 있었습니다. 캣냅 성우님 언제 오세요? 캣냅 성우님 언제 오세요? 캣냅 성우님 똑똑똑. 그래서 오늘도 역시 블라인드 대화 한번 먼저 한 다음에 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캣냅 성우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캣냅 성우님 맞으신가요?
그렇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직접 BLUECLUB에 와주셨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캣냅 성우 이장원 선배님 모셨습니다. 우! <laughs> 블루베리들 안녕하고 인사해주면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블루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성우 이장원입니다.
근데 지금 몇 년 차신 거죠? 한번 계산해 보시죠. 오랜만에.
네, 전 그때 97년인가?
97년. 엄청나신데요? <laughs> 네, 현재 27년 차 또 성우로 활동하고 계신 이장원 선배님, 이장원 성우님 오셨는데,
아, 도영이가 들어왔을 때가 25살이었나?
아, 저 23살입니다. 네, 24세 들었어요.
3살이었나?
4세. 네.
아, 성우진을 봤을 때 24살의 남도형이를 처음 봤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또 대표작 짤막하게 한 3개 정도로 또 혹시나 모르실 분들 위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겨울왕국의 올라프, 그다음에 모아나의 마우이.
아, 이걸 어떻게 몰라요. 아. 오! 네, 그리고 끝으로 또 이제 대표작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네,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의 캣냅. 네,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음성 듣고 싶어 하셨는데 해주시면
<laughs> 아니, 캣냅이 대사도 별로 없었어요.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게임에 들어간 대사 두 마디입니다. 오늘 그 두 마디 다 들어볼 거고요.
플레이케어에서 나가라. 안 나가면 잡으러 가겠다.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이곳에서 들어봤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근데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 캣냅 성우님이 바로
아직도 완강히 실험에 굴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다. 그래도 새로운 데이터를 계속 발견하고 있다.
네. <laughs> 아니, 맨 처음에 내가 대사가 많았던 건 그 소이어 박사였거든요.
그쵸. 예.
캣냅은 대사도 별로 없고 의외로 캣냅이 더 인기가 좋네요.
안녕 블루베리. 요즘 또 강렬한 한방이 있던 너 캣냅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너무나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데, 제가 예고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거기에 또 많은 분들이 진짜 댓글을 엄청나게 다셨는데 그 중에 몇 개만 추려가지고 제가 질의응답 시간 가지면서 오늘 시간 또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질의응답 몇 개 없습니다. 거의 중복되는 질문이 진짜 많았고요. 거의 뭐 질문이 한 200여 개 넘게 왔었는데 뭐 이 얘기가 제일 많았어요. 처음에 파피플레이타임 알고 계셨는지 혹시, 그리고 해본 적 있으신지.
알지는 못했는데 그 비슷한 유들이 게임이 있다는 건 알았어요. 파피 플레이타임을 해본 적은 없고, 예, 온라인류 게임을 많이 했어서.
해본 적 없으세요? 저도 선배님 따라가지고 처음에 옛날에 했던 그 게임이 있습니다. 정말 장인이셨잖아요, 그 게임.
뭐였지?
와우.
아, 와우? 아이씨.
<laughs> 와우, 길드도 만드시고.
장인은 무슨, 아유.
아, 맞다. 선배님 시그니처 또 대사 중에 그거 있잖아요.
뭐?
나 갑자기 떠올랐는데 하스스톤에서 그 대사 있잖아요.
하스스톤의 여관 주인이 나니까.
여관주의 맞아. 와.
아니 뭐 이런 건 다 잊어버리고 그냥 재밌게 놀아보자고. 희귀 카드! 뭐 이런 거.
아, 맞다, 맞다.
전설 카드! 뭐 이런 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Hack and slash?
Hack and slash?
응. 그러니까 막 갖다 써는 거?
아, 이거는
<laughs> 시원하게 하는 거 이런 거를 좋아하니까.
네, 여기는 캣냅을 썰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거 아니잖아.
<laughs> 이게 두 개가 연결될 부분일 것 같아요. 캣냅을 연기하실 때 많이 신경 썼던 부분과 소이어 박사와 캣냅을 같이 하셨는데 어떻게 차이를 두셨는지 결국 같은 얘기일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일단 캣냅은 보니까 그 그림이 이쁘진 않더라고.
네. 네.
그래서 <laughs>
<laughs> 네, 뭐 고양이긴 하지만 형상이.
그렇지. 그리고 좀 이제 원하는 게 좀 선배님 좀 긁어주세요.
<laughs>
아, 알았어요. 하고 긁어서 했고.
<laughs>
소여 박사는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 감정선 잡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어차피 박사하고 나이 있는 박사니까 좀 약간 나이 있게.
Mad scientist라고 하죠, 거의. 네, 그렇죠.
이제 말할 생각이 드나? 아, 그 질문을 하는 의도가 정확히 뭐지? 이제 말할 생각이 드나? 그 질문을 하는 의도가 정확히 뭐지?
아, 맞아, 맞아. 정말 너무나 좋은 더빙이었고 제가 옆에서도 들어가지고 영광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질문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혹시 고양이를 키우시나요?
뭐?
아니면 혹시 고양이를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예전에 저 어렸을 적에 집에서 고양이를 키워봤어요.
네.
근데 저 어렸을 적에 집은 쥐가 많이 나와가지고 필요에 의해서.
<laughs> 아, 필요해서.
근데 진짜 신기하죠?
네.
고양이를 딱 키우는 순간 쥐들이 다 도망가.
우와.
근데 저는 쥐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고양이를 사랑하시겠는데 그럼?
아, 고양이가 날 싫어해.
<laughs>
고양이가 날 싫어. 개는 막 이러면 이렇게 오잖아.
네.
고양이는 지 밥 먹을 때 빼고 안 와요.
<laughs>
이거 봐라. 지 필요할 때만 사람 찾고. 딴 때 야 와서 좀 일로 와봐 그러면 전혀 안 오고 넌 누구니? 막 이러고.
넌 누구지?
근데 고양이가 키우기가 쉽긴 하더라고. 개보다 훨씬. 특별히 나빠하진 않는데.
네. 정말 재미나게 질문 던지는데 정말 너무나 TMI로 많이 가서 재밌었습니다.
<laughs> 갑자기 너무 진지하게 받았네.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에?
그리고 진짜 이게 너무 많았어요. 대사 요청을 자꾸 드려 죄송한데 진짜 이 프로토타입이 우리를 구할 것이다. 캣냅 대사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 이게 진짜 많았거든요. 아까도 저희가
아까 했잖아요. 내 대사 오늘 전부 다 하는 건데 캣냅 대사? 어?
<laughs> 맞습니다. 이거였죠, 이거.
어.
요거 한 번만 진짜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아, 요거구나.
네.
이 친구 음성장치가 아직 고장인가? 프로토타입이 우리를 구할 것이다. 프로토타입이 우리를 구할 것이다.
와우. 이렇게 해서 정말 캣냅 성우이자 소이어 박사님 목소리까지 1인 2역을 하신 이장원 성우님과 또 함께 즐거운 시간 나눠봤는데요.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던 챕터 1, 2에 이어서 3가 한국어 더빙되면서 정말 역대급이라는 정말 최고의 호평을 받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실 분들께 또 참여했던 또 소감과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했던 소감은 뭐 불러주니까 열심히 했고요. <laughs> 불러주면 열심히 해야지.
<laughs>
요즘 열심히 안 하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네.
우리 도영이 좀 많이 구독 좀 해주시고 네, 좋아요 뽐뽐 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유.
하여튼 뭐 요즘 너무 남도형 선수가 열심히 잘하고 있고 해서 자, 구독 눌러.
<laughs> 그러면 제대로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이거거든요.
뭐야 이거?
이걸로 하시면서 네.
아, 이거 또 만들어놨어?
네, 이게 아까 그거였습니다.
<laughs> 오케이, 하자.
이걸로 마지막 인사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해라. 안 그러면 잡으러 가겠다.